죽여버렸쥬? 이 미친 녀석. 용윤의 힘은 내가 지키겠어. 데리고 와. 너그 할아버지. 어, 이제 뭐야? 자결했어요. 어이씨, 징그러. 저 뭐야? 오마야 키로소. 가이데 세키로. 어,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, 이 사람 이상한데? 좀 이상하게 때리는데 때리는 게 이상해요. 어, 잠깐만요. 정강석화 쓰시는데 정강석화. 뭐야 저거는? 어우 씨. 야, 귓볼 잘렸는데 방금? 어, 어 씨. 아, 씨. 어, 씨. 어, 이상해. 이상한 거 하셔. 이상한 거 하셔. 물이 없네. 아, 아우 씨. 아, 사탕. 아 씨. 사탕. 오 씨. 오. 호한테 했던 말 생각해 보라고? 아니, 그건 노인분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? 오, 잠깐만, 말 좀 걸지 마. 아우, 아우 씨. 이거 멀어지면 되는 거구나. 오케이. 와, 미친놈이야, 미친놈이야. 오! 할아버지, 천천히 해주세요, 천천히. 어때, 새끼야. 내 기술이다, 임마. 오우, 씨. 야, 피했잖아. 아, 씨. 와, 미, 와, 미친 할아버지네. 와! 어, 뭐예요? 잠깐만요. 다른 걸 들었네. 창을 들었네요. 어, 뭐야, 얘? 어, 잠깐만요. 안녕하세요. 예, 뚜땅님 하윙. 이거는 그냥, 어, 아니네. 일 패 완벽하게 끝났어요. 어! 아, 잠깐. 와, 이게 뭐야? 아주 쉽죠? 어, 아주 쉬워. 아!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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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. 할아버지, 할아버지. 아! 아! 아니, 할아버지! 패링했는데 왜 바로 때린지는 거지? 이것도 뒤로 피하자. 아!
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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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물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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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약 없어? 어, 뭐야, 이거? 아니, 때리기. 아, 뭐야, 했잖아. 아, 잠깐만요. 어우, 어우, 약간 엇박이셔. 약간 다이나믹 듀오의 최자 느낌. 따당, 땅, 땅. 이거 된 거예요. 눌렀는데 안 눌렸어. 컴퓨터가 안 좋아서 그래요. 막아. 막고 해야 돼. 막고, 막고. 벌려, 벌려. 그렇지. 오우, 야, 이거 뭐야. 어우씨. 정정당당하게 안 하고 얍실해요, 선상님. 아니, 근데 저 녀석이 먼저 얍삽하게 굴었어요. 막 총 쓰고. 그렇지. 아니, 했잖아. 얍삽하게 좀 하자. 나도 살자 좀. 아, 씨. 아. 이거 피하면 점프. 와, 씨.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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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. 점프. 아, 이거 뭐야? 어떻게 피해 저거? 그렇지. 아니, 이게 왜 맞는 거죠? 아, 아, 어, 점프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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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아, 점프! 아, 고생, 고생. 아, 씨, 찌르기 하단이었어? 점프킹! 어, 아, 어, 맞고, 맞고, 점프. 아, 병신. 아, 하단이었어. 아, 씨. 탕탕탕탕. 아, 점프, 점프킹. 뇌반 돌려내기. 야, 이거 안 맞냐, 왜? 와! 맞고, 맞고, 맞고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오, 뭐야, 얘. 아니, 순간이동을 하시면 어떡해요? 한 대 맞고, 맞고, 막으면서. 아니, 미친 새끼. 아, 저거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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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강해요. 샥, 새끼야. 뇌반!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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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와, 씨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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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, 할아버지. 물약 먹을 시간 줘. 물약 먹을 시간도 없어요. 하나 맞고. 이거 연계기 조심, 연계기 조심. 여기까지 안 와요. 어, 왔네? 맞고, 맞고, 맞고. 해간 쌓을 시간도 없어요. 지금 때려줘야 돼요. 아, 탕탕탕탕.
아우, 총을 쓰는 새끼가 어딨어? 탕탕탕탕. 어우, 씨. 아니, 이게 저 뭔 일인가요, 도대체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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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잇신사마. 왜 많이 자식아. 예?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어요요요요야야야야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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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잠깐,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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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 행복. 아우, 야, 반칙 타임이야, 타임. 오. 어, 잠깐만. 오케이. 죽어, 이 새끼야. 아, 미친, 잠깐만, 잠깐만. 욕심 부리지 마, 욕심 부리지 마. 할 수 있어. 진짜 할 수 있어. 뇌반까지 기다리는 방법도 있지만, 그거는 너무 죽어, 이 새끼야. 어, 뭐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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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저, 어, 죽였네요, 죽였네요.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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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바드사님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어, 두근두근 사랑해요. 들어라. 아, 아, 두근두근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영광을 돌리면서 오늘 이 자리에 저를 있게 해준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와 어, 백님과 누구야 또 우리 또땅님과 바드사리님과 뽀동이님과 동네 쩌는 형님과 우투공이님과 어, 루테나님과 모두에게 이 영광을 돌리고 싶어요. 아름다운 밤이네요. 어, 모두 즐거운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